한 구절 묵상 잘 하고 계셔요? 예. <laughs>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집에서 나오는데 자꾸 이렇게 제 눈에는 차를 못 미는 분들만 자꾸 보일까요? 지난주에 차를 못 미는 모녀가 있어가지고 제가 밀어줬다가 저를 투명인간 취급을 하셔가지고 <laughs> 아, 내가 안 도와드려야지 생각을 했는데 오늘 또 나오는데 제가 차를 타고 이렇게 우회전을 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었거든요, 주차장에서. 그런데 또 한 중년의 여성분 한 분께서 차를 밀려고 안간힘을 쓰고 계신 거예요. 그냥 갈까 하다가 어떻게 가요? 그래서 차를 세우고 내렸죠. 그래서 도와드릴까요? 그러니까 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렇게 밀어드렸어요. 밀어드리고 다시 차를 타고 왔죠. 지난주에는 밀어드렸는데 그냥 뭐 투명인급 취급을 받았지만, 투명인간 취급을 받았지만 오늘은 감사하다는 말을 받았습니다. <laughs> 제가 왜 차 미는 분들이 자꾸 보이면 내려서 도와드리고 하려는 마음이 있냐면 제가 예전에 그걸 해본 적이 있어요. 겨울이었는데 주차장이 미끌미끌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차가 안 밀리는 거예요. 막 밑에 이제 그 지하 주차장이긴 했지만 그래도 약간 눈 같은 것들도 살짝씩 떨어져 있고 미끌미끌 하니까 주일날 새벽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구두를 신고 차를 미는데 안 밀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렇게 밀잖아요. 다리가 쑥 미끄러진 거예요. 그래서 그냥 <laughs> 본넷에 저 얼굴을 그냥 <laughs> 아, 물론 다치진 않았고요. 차가 다쳤겠죠. 네. <laughs> 한번 그래 본 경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차를 못 미는 분들의 마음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오다가 차 못 미는 분을 발견하고 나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고 내려서 밀어드리고 왔습니다. 제가 그분에게 호의를 베푼 거죠. 네. 사실은 그냥 쑥 지나가도 아무 말도 안 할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차를 타고 지나가고 있었기 때문에 호의를 베푼 건데, 그 호의를 베풀었던 근본적인 원인이 뭐냐면 제가 그분의 마음을 이해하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저도 그걸 경험해 봤거든요. 제 키가 180에 몸무게가 88kg입니다. 그죠? 많이 나가죠, 생각보다. 예, 어디 숨은 데 살이 많아요. 이 건장한 제가 밀어도 밀리지 않는 차를 뭐 그분이 얼마나 키가 되고 하는 건 모르지만 이 여성 혼자 민다는 것은 사실은 이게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제가 밀었다가 한번 넘어져 본 경험도 있고 안 밀려서 정말 고생하고 애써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분의 마음을 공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의 곤경처한 모습을 보고 제가 그분을 위해서 뭔가라도 할 수 있는 거죠.
이 공감이라는 단어는 너무 중요한 단어예요. 내가 그와 같은 처지에 있어 봤기 때문에 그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 마음을 이해하기 때문에 무엇인가 행동이 나오는 거죠. 사랑을 하게 되고 또 조금 인내를 하게 되고 참아주기도 하고 나의 것을 조금 나누어 주기도 하고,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건 뭐냐면 공감이라는 단어입니다. 제가 만약 차 밀다가 얼굴을 <laughs> 받아보지 않았거나 아니면 늘 차 미는 그런 곳에 안 살았다면, 개인 차고 있는 집에 살았다면 저는 다른 사람들이 차 미는 것 때문에 힘들 거라는 생각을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그걸 경험해 봤기 때문에 그의 아픔을 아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 어떻게 살아가고 계셔요? 옆 사람들의 마음과 그들의 처해진 그 상황들을 조금 인식하면서 사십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보면 아이고 이도 나처럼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겪었겠구만, 아이고 이렇게 비 오는데 올 때마다 미끌미끌한 도로 때문에 고생하고 왔겠구만 하는 이런 마음들이 좀 있으십니까? 그것을 헤아릴 줄 아는 사람, 그것을 헤아릴 줄 아는 사람이 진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도에 가깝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는데요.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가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체휼하셨다, 경험하셨다라는 뜻이잖아요. 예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경험하셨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가 당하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해봤는데요, 힘들더라고요. 하나님 좀 도와주셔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 성도님은 예수님은 33살까지밖에 안 살았잖아요, 그러실 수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저는 90이 넘었어요 하실 수도 있겠어요. 물론 예수님이 90까지 살진 않으셨지만, 하지만 예수님은 인간이 겪을 수 있는 모든 아픔을 그 짧은 단시간 안에 다 경험하고 이 땅을 떠나셨고, 지금도 우리가 겪게 될 아픔과 어려움을 공감하시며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 간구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바울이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바울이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쓴 겁니다. 편지를 쓰면서 뭐라고 편지를 썼냐면, 고린도 성도들아, 너희들이 뭐 자랑도 하고 안에 문제도 많고 막 복잡한 일들이 많은 걸 내가 다 안다. 그런데 말이야, 너희들끼리 감정의 문제 때문에, 너희들끼리 복잡한 문제 때문에 지금 싸우고 있을 때가 아니야. 주변에 우리가 함께 예수 믿는 많은 교회들이 있는데 그 교회들이 경제적으로나 여러 가지 부분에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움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고린도 교회 성도들아, 너희가 그 교회들을 돕기 위해 좀 일어났으면 좋겠다 라고 하며 연보, 헌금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매일 주일날 내는 헌금과는 조금 개념이 다를 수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연보는 다른 교회들을 위해서 헌금을 모아서 이 순회 사역자들이 그걸 들고 그쪽 교회에 갖다 주고, 그러면 조금 나은 교회가 조금 못한 교회를 계속 돕는 이 개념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들과 같은 교회 중에 마게도니아 교회라는 교회가 있는데 하면서 예를 든 게 오늘 이 본문이에요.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고린도후서 8장 1절에 보면요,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니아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내가 너희에게 알리기를 원한다. 무슨 은혜인 줄 아셔요? 마게도니아 교회가요, 오늘 우리 읽었잖아요. 2절에 보니까 환난에 많은 시련이 있었어요. 엄청 힘들었대요. 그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러니까 그들에게 두 개가 있었다는 거예요. 너무 가난하고 힘듦이 있었고 또 하나는 기쁨이 있었대요. 좀 이해가 안 가죠? 좀 부자면 좋겠는데, 그럼 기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극심한 가난 가운데 있었지만 마게도니아 성도들에게는 또 기쁨 또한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그 넘치는 기쁨과 가난 때문에 그들이 풍성하게 다른 교회를 위해서 헌금을 했다, 연보를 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얘기거든요. 기쁜 것까지는 오케이. 너무 가난했어요. 근데 그 가난이 다른 사람들을 돕는 데 사용이 됐다는 거예요. 돈이 없는 사람이 기쁘게 누군가를 위해서 돈을 냈단 말이에요. 사실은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한 것이 아니라 내 힘에 지나도록 누군가를 섬기기 위해 애썼다는 거예요. 마게도냐 성도들이 어떻게 자기보다 자기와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애씀으로 섬겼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예요. 공감 때문이에요. 내가 아파봤던 거예요. 내가 개척교회를 해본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옆에 있는 개척교회가 힘들다는 걸 아는 거거든요. 내가 시집살이를 해봐야 내 옆 사람이 시집살이 하는 모습을 보면서 공감할 수 있잖아요. 내가 배를 굶어봐야 옆 사람의 꼬르륵거리는 소리를 들으면서 그를 위로하고 그의 아픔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마게도냐 성도들은 당시에 두 가지 큰 문제가 있었는데요. 하나는 로마인들이요, 세금을 너무 많이 떼갔어요. 세금을 엄청 착취해 갔어요. 그래서 가난했어요. 그런데 교회의 성도들은 두 번째 고난까지 있었어요. 뭐였냐면 로마인들이 교회를 또 핍박했거든요. 돈도 가져가더니 예수도 못 믿게 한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겠냐고요. 그런데 그들은 그 자신의 고난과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을 위하여 자신의 생명줄과도 같은 지갑을 열었다라고 오늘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단순히 사도 바울이 너희들 돈 내서 누군가를 좀 도와줘 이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 옆에 수많은 교회들이 있고 그들을 공감하라는 거예요. 그들을 공감하고 그들을 이해하면 너희의 지갑이 열릴 것이고 그것들을 통해 너희는 더욱더 기쁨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누군가를 공감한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이야기예요. 제가 아마 차를 밀면서 난처한 일들을 사실 좀 넘어질 때 좀 부끄러웠거든요. 양복 딱 차려입고 주일날 아침에 이렇게 딱 하고 차를 180에 88km라니까요. 내가 밀면 저 정도 밀리겠지 생각을 하죠. 우악 안 밀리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밀렸다가 넘어진 거예요. 넘어지고 나서 제일 처음 뭘 했는 줄 아세요? 주변을 살펴봤죠. 누구 보는 이는 없는가? 다행히 아무도 없었고 블랙박스들만 가득했을 거예요. 근데 뭐 그거 보겠냐고요. 예, 제가 그 곤경에 처해 봤기 때문에 누군가의 곤경을 이해하고 그를 위해서 브레이크를 밟고 사이드 브레이크를 올리고 문을 열고 내려서 차를 밀어주고 다시 타서 교회로 오게 되는 이 수고를 마다치 않은 거예요. 내가 경험했기 때문에. 아마 이곳에 있는 행복한 모임의 모든 성도님들 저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많은 경험을 하셨을 줄 압니다. 전에 어떤 성도님들을 만나니까 일제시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와, 책에서만 본 건데. 역사책에서 봤던 일제시대. 6.25 좀 모르거든요. 6.25 뭐 태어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은 그 모진 풍파를 다 겪어오셨잖아요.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겪었던 그 모든 것들을 다 공감할 수 있거든요. 6.25 이야기하라 그러면 한두 시간씩은 이야기하실 것 같은데요. 그렇죠? 보릿고개 하루 종일 이야기하실 것 같아요. 저는 책으로 봤어요. 그래서 저에게 보릿고개 얘기하시면 요즘 아이들은 보리가 많이 심겨있는 고개인가 뭐 이렇게 생각하겠죠. 이해를 못하죠. 경험해 본 적이 없으니. 우리 행복한 모임의 모든 성도님들의 가장 큰 장점은 뭔지 아세요? 함께 그 모진 시간들을 경험하셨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이해하고 서로의 마음을 충분히 받아들여 줄 수 있는 귀한 것들, 경험들이 있다라는 거죠. 저는 우리 행복한 모임이 이 경험으로 말미암아 서로를 좀 공감하는 모임이 됐으면 좋겠어요. 내가 하고 싶은 말만 따다다다다다 하고 가는 거 말고요. 도대체 저희는 어떤 상황에 처해졌을까? 우리 같은 반에 있는 잘 아시겠지만 또 어떻게 살았는지 잘 모르시죠? 내가 뭐 몇 년 몇 년지 도대체 예수를 언제 믿었는지 사실 잘 모르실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 상대방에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들의 말에 좀 공감하는 우리 행복한 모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제 우리 한 성도님을 만났는데 그 성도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연히 이제 다른 교회 목사님 설교를 듣다가 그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대요. 표정의 십일조를 드렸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하셨대요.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야, 이게 되게 의미 있는 말 같다. 누군가 나에게 좀 안 좋은 이야기를 하거나 나를 좀 이렇게 아프게 할 때라도 그 앞에서 그냥 표정을 찡그리지 않고 이거는 하나님께 드리는 표정의 십일조다. 그래서 그 앞에서도 한번 방긋 웃을 수 있는, 좀 바보 같나요? 하지만 그 앞에서도 한번 방긋 웃을 수 있는 그런 것들 연습하는 것도 참 좋겠다. 언어의 십일조를 좀 드리면 좋겠다 생각도 했어요. 한마디 탁 얘기하고 싶은데, 아이 그 한마디 얘기하고 싶은데 그 말을 언어의 십일조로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 바쳐진 소중한 언어로, 귀한 말로 상대방에게 이야기할 수는 없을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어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공감하라 명령하셨어요. 그 공감이 어떻게 표현된다고요? 사랑으로. 이해하니까 사랑할 수 있잖아요. 이해하니까 저 사람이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저희 예찬이나 아니면 누구든지 정말 아플 때 있잖아요. 아플 때 와서 짜증낼 수 있잖아요. 하지만 부모가 아픈 아이가 짜증을 낸다고 어디서 부모에게 짜증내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그래, 아프니까 그럴 수 있어. 아픈데 당연히 그럴 수 있지 하고 안아주잖아요. 우리가 그를 사랑한다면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아픔과 힘들과 연약함이 있더라도 그걸 공감해주고 받아들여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우리 사랑하는 행복한 모임의 모든 모임이 이 공감이 넘쳐나고 그 공감으로 말미암아 사랑이 생기고 그 사랑을 표현하는 표정이나 말투나 언어나 이 모든 것들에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는, 언어의 십일조, 표정의 십일조, 마음의 십일조, 사랑의 십일조, 그러면서 서로를 좀 용납하고 좀 사랑하는 그 모임이 됐으면 좋겠어요.